피아노 소리에 맞춰 아이들이 하나둘 화음을 쌓아갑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이 교실은 뮤지컬 동아리 차지입니다. 지난해 첫 발을 뗀 뮤지컬 동아리는 예술가를 꿈꾸는 학생들에겐 둥지 같은 곳입니다.
제가 꿈이 배우인데요. 엄마가 뮤지컬 배우로 시작하는 사람이 많다고 해서 들어왔어요.
제가 꿈은 발레리나지만 춤과 노래를 함께 배우고 싶어서 뮤지컬 동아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노래 수업을 마친 아이들이 선생님의 손짓에 따라 몸을 움직입니다. 이내 두 몸이 하나 된 듯 호흡을 맞춥니다.
친구들과 같이 연기를 하고 노래를 불렀을 때 너무 재밌었고 많이 같이 공연도 하고 그랬어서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즐거워하는 시간, 학교에서도 학원 못지않게 중요하게 여기는 활동인 만큼 성장세도 두드러집니다. 동아리가 꾸려진 지 일 년도 안 돼 도내 최고 동아리로 거듭났습니다.
춤, 노래, 연기 다 한다고 힘들었는데 이 순간을 떠올리면서 아, 그때 그것도 했는데 뭘 못하겠어 라는 생각으로 끝까지 버티고 버텨서 살아가는 힘을 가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도권에서 멀어질수록 예술을 접할 기회도 줄어드는 안타까운 현실. 교내 예술 동아리가 아이들의 문화적 감수성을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